안녕하세요, 성경 덕후 여러분. 레위기 십칠 장을 함께 파헤쳐 봅시다. 레위기 십칠 장 정말 중요한 내용이죠. 바로 제사에 대한 규칙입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제사는 반드시 성막에서 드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마당에서 바베큐처럼 제사를 지내면 안 된다는 거죠. 마치 옛날에 정성 들여 차례상 차리던 것처럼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해야 한다는 의미였겠죠. 그리고 피를 먹지 말라는 규칙도 있어요. 왜일까요? 피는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죠. 그러니까 육회나 선지국은 조금 참아야겠네요. 마치 우리 조상들이 귀한 손님에게만 씨암탉 잡아 대접했듯 생명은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이든 함께 사는 외국인이든 모두 이 규칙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어요. 이 규칙은 모두를 위한 것이었죠. 마치 우리나라에 오는 외국인들도 김치를 먹듯이요. 자, 간단하게 요약해 볼까요? 제사는 성막에서, 피는 먹지 않기, 그리고 모두가 규칙을 지키기. 참 쉽죠? 이것만 기억하면 레위기 십칠 장 완전 정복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세요. 예수님을 만나세요.